안녕하세요. 체육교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체육 수업을 온라인으로 안내합니다. 이번 영상의 학습 목표입니다. 공 3개 토스 저글링을 연속으로 수행할 수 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드디어 공 3개 토스 저글링을 완성할 때가 됐습니다. 이전 차시 영상에 RXD 난이도인 반박자 대각 띄운 후 2개 잡기가 안된다면 성공하기가 매우 힘들 겁니다. 혹시 된다 한들 이상한 자세가 되어버리니 꼭 이전 차시의 동작을 숙달시킨 뒤에 도전할 것을 권장합니다. 편의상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안내합니다. 오른손 2개, 왼손 1개를 들고 오른손부터 반박자 대각으로 띄운 후 떨어지는 박자와 위치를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발 옆에 2개, 오른발 옆에 1개, 최대한 발 가까이에 떨어지도록 U자를 일정하게 그려줍시다.
하나, 둘, 셋.
박자는
하나, 둘, 셋.
세 박자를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 진행합니다. 왼손 2개, 오른손 1개를 들고 왼손부터 반박자 대각으로 띄운 후 떨어지는 박자와 위치를 확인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발 옆에 1개, 오른발 옆에 2개, 최대한 발 가까이에 떨어지도록 U자를 일정하게 그려줍시다.
하나, 둘, 셋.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공 1개를 잡겠습니다. 오른손 2개, 왼손 1개를 들고 오른손부터 시작해 세 번째 공을 던질 때 동시에 왼손으로 1번 공을 잡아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자를
하나, 둘, 셋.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떨어진 두 개의 공이 각각 발 옆에 위치하는지 확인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 진행합니다. 왼손 2개, 오른손 1개를 들고 왼손부터 시작해 세 번째 공을 던질 때 동시에 오른손으로 1번 공을 잡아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자를
하나, 둘, 셋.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떨어진 두 개의 공이 각각 발 옆에 위치하는지 확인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공 2개를 잡겠습니다. 오른손 2개, 왼손 1개를 들고 오른손부터 시작해 세 번째 공을 던질 때 동시에 왼손으로 1번 공을 잡아주고 네 번째 박자에 오른손으로 2번 공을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입으로 세어가면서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떨어진 한 개의 공이 왼발 옆에 위치하는지 확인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 진행합니다. 왼손 2개, 오른손 1개를 들고 왼손부터 시작해 세 번째 공을 던질 때 동시에 오른손으로 1번 공을 잡아주고 네 번째 박자에 왼손으로 2번 공을 잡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떨어진 한 개의 공이 오른발 옆에 위치하는지 확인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3개를 잡겠습니다. 오른손 2개, 왼손 1개를 들고 오른손부터 시작해 세 번째 공을 던질 때 동시에 왼손으로 1번 공을 잡아주고 네 번째 박자에 오른손으로 2번 공을 잡아주고 다섯 번째 박자에 왼손으로 공을 한 개 더 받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공은 손에 쥔 공 앞에서 받아주세요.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 진행합니다. 왼손 2개, 오른손 1개를 들고 왼손부터 시작해 세 번째 공을 던질 때 동시에 오른손으로 1번 공을 잡아주고 네 번째 박자에 왼손으로 2번 공을 잡아주고 다섯 번째 박자에 오른손으로 공을 한 개 더 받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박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입으로 세어가며 진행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이번에는 양손 번갈아 연습하겠습니다. 오른손 2개, 왼손 1개를 들고 오른손부터 시작해 다섯 번째 박자에 왼손으로 공을 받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왼손 2개, 오른손 1개가 손에 잡혀 있는데요. 바로 왼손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작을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 번갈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박자씩 끊어가며 연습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왔다면 손이 무의식적으로 연달아 움직이게 될 겁니다. 공을 받는 개수를 하나씩 늘려가면서 공 3개 토스 저글링을 완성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시선이 정말 중요합니다. 정점의 위치를 잘 포착하여 3개의 공을 번갈아가며 따라가 주세요. 입으로 개수를 세어가면서 박자도 함께 맞춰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일시정지를 누르고 동작을 연습해주세요. 공 3개 토스 저글링 완료! 오늘의 WOD입니다. Every minute on the minute 8라운드 공 3개 토스 저글링. 정해진 동작을 1분마다 수행하며 총 8라운드 진행합니다. 동작은 공 3개 토스 저글링입니다. RXD 난이도는 항상 주로 사용하는 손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Competition, 퍼포먼스, 피트니스 난이도는 처음에는 주로 사용하는 손 먼저, 그 다음에는 반대손 먼저, 그 다음에는 번갈아 진행하겠습니다. 라운드마다 순서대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WOD 역시 난이도는 잡는 공의 개수로 조절하겠습니다. RXD 난이도는 공 3개를 토스해 잡는 개수를 늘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Competition 난이도는 공 3개를 토스해 3개 모두 잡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퍼포먼스 난이도는 공 3개를 토스해 2개를 잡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피트니스 난이도는 공 3개를 토스해 1개만 잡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시정지를 누르고 자신에게 맞는 난이도를 찾아봅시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글링을 준비해주세요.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휴식.
수고하셨습니다. 자신의 기록을 게시판에 작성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것으로 공 3개 토스 저글링 수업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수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마칩니다. 3, 2, 1.